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학평 미적 이십칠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제 문제는 그림과 같이 에이원, 비원 길이가 일이고요. 그리고 비원, 씨원 길이가 얼마인 이인 직사각형이 나와 있고요. 선분 에이디원의 중점, 여기 중점이에요. 중점에 대하여 결국엔 두 선분 비원과 그리고 디원 그리고 씨원, 이원이 만나는 점을 에프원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그랬을 때 지금 선분 지원, 이원, 선분 지원, 이원과 그 다음에 선분 지원, 에프원이 서로 뭐가 같도록? 길이가 같도록 해서 선분 비원, 이원의 점 지원을 잡고요. 삼각형 지원, 에프원, 이원을 그려라. 그 다음에 두 삼각형 얘와 얘로 구성되어 있는 도형의 색칠하여 얻은 그림을 알원이다. 아, 알원은 이러한 그림이 되겠다라고 나와 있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는 뭐예요? 그림 알원에서 마찬가지 알원 위에 지금 선분 비원, 에프원, 비원, 에프원 위에 지금 비원, 에프원 위에 점 에이투를 잡고요. 에이투, 뭐 에이투를 잡고 여기에다가 직사각형 하나 만들어요. 얼마? 일 대 이가 되도록. 그렇게 해서 똑같이 얻은 결과로 해서 전체 그림을 우리는 알투. 그랬을 때 n번째 얻은 그림의 어, 그림에 색칠되어 있는 넓이를 에스엔, limit 에스엔을 구하라는 문제죠. 자, 뭐 이 문제는 읽고 나서 알죠? 우리 무한등비 급수를 활용한 어, 어, 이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다. 자, 우리 무한등비 급수니까 결국은 뭐예요? 요 넓이죠? 요 알원에 그려져 있는 첫 장 넓이를 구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장은 구할 필요 없이 우리는 닮은 비를 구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요 직사각형이죠. 요 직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만 구하면 우리는 원래 직사각형과 길이비를 통해서 우리는 뭘 구할 수가 있다? 공비를 구하며 결국엔 등비급수를 이용해서 값을 구하는 문제죠. 해볼까요? 자, 일단 우리 한번 첫 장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첫 장이란 걸 결국에는 이 넓이와 이 넓이의 뭐가 되겠다? 합이 되겠다. 우리가 보통 이 넓이와 이 넓이 합을 구한다 그러면 결국에 이제 각각을 구해서 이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요. 요 문제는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 넓이 합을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 해볼게요. 결국에 여기 길이가 일이고요. 맞죠? 지금 여기가 중점인 거니까 당연히 여기도 일이죠. 그러면 우리는 결국엔 지금 요 삼각형의 넓이를 만약에 구하려면은 결국에는 얘가 밑변 일이니까 요만큼의 원래는 높이를 구해줘야 돼요. 뭐 높이라는 것은 뭐 어렵지 않게 충분히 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마찬가지 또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뭐가 됐든 변의 길이를 적절하게 구해서 넓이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만 잘 살펴보면 이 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할 거냐면 볼게요. 일단은 주어져 있는 비원, 이원 하나만 딱 그어주세요. 그러면 지금 뭐가 보이냐면 여기 길이 지금 이고요. 여기가 지금 루트 이고요. 여기도 루트 이가 돼요. 그 얘기는 이등변 삼각형의 여기가 직각이 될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의 성질에 요 두 변 길이 같은 거 보이시죠? 자, 다시 보면 비 원, 에프 원 그리고 이 원 요렇게 되면 여기가 직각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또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뭐가 돼요? 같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졌을 때 자주 쓰는 성질 중 하나가 뭐냐면 결국에는 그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우리는 요 세 점을 지나는 뭘 그릴 수가 있냐면 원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세 점을 지나는 원을 그릴 수가 있겠다. 그랬을 때 결국엔 이것의 중점이 뭐가 된다? 원의 중심이 되겠고요. 그러면 당연히 요렇게 요 점을 이어보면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다 같은 거죠. 보이세요? 자, 뭐예요? 그랬더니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가 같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원을 그렸을 때 결국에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뭐가 되겠다? 반지름이 될 거다. 그 얘기는 결국에 요거 길이도 뭐 하겠다? 같겠다라고 우리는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보이세요? 어, 그랬더니 지금 나와 있는 성질에 뭐야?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가 같다라고 됐어요. 음, 그런데 그랬을 때 뭐 요 넓이 어떻게 구하네요? 그럼 또 요거 길이의 뭐 절반으로 구하세요? 그게 아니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요쪽에 보면 지금 서로 요렇게 대각선으로 그었죠? 그랬을 때 요거 길이가 지금 일, 여기 길이가 이예요. 아시겠지만 이게 억각의 성질에 의해서 지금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같고요. 요렇게 되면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같아요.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이고요. 그 닮음비가 몇 대면 일 대 이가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닮음비가 일 대 이가 되겠다. 그러면 결국에는 요 변과 요 변도 몇 대 몇이냐면 일 대 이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가 일 대 이가 되는 겁니다. 어, 그런데 여기가 일 대 이라 그랬는데 그 이 부분을 두 동분을 딱 했죠. 그럼 여기가 일 대 일, 그 이에 일 대 일이 돼요. 그럼 여기도 일. 자, 여기 길이도 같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 자, 봅시다. 다시 한 번 더 요쪽 삼각형을 보게 되면 요 삼각형 보이시죠? 요 삼각형에 지금 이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자, 우리는 여기 넓이가 필요했는데 이 삼각형의 지금 여기가 밑변이 일 대 일로 이 등분이 된 거죠. 어, 그러면 우리 삼각형의 넓이에서 여기를 일 대 일로 내분하게 되면 당연히 이 넓이와 이 넓이는 높이는 똑같은데 밑변의 길이가 다 같으니까 여기와 여기가 넓이가 같다가 되는 겁니다. 아, 여기 넓이는 여기랑 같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는 요 넓이 더하기 요 넓이를 할 것이 결국에 그냥 무슨 삼각형? 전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와 바뀌었기 때문에 아, 첫 장의 넓이는 그냥 뭐가 되겠다? 이분의 일, 일 곱하기 일, 이분의 일이 되겠다라고 구할 수가 있는 거다. 이것을 이제 직접 아마 요 넓이를 구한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결국엔 여기서 묻고자 하는 것은 요 두 개 합은 이 넓이와 같다를 알고 있으면 훨씬 더 첫째 항을 쉽게 구할 수가 있었던 거죠. 됐죠? 자, 그래서 선생님 첫째 항 구했어요. 첫째 항 얼마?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이다.
자, 공비 구할까요? 공비는 요 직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할게요. 자, 워낙 자주 나오는 소재인데요. 지금 보면 여기 일 대 이니까 여기를 K, 여기를 이 케이라 둡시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접하는 부분 나오면 항상 쓰는 게 삼각형의 닮음입니다. 우리는 요 닮은비를 이용해서 보세요. 지금 보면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가 이가 되면 요쪽에 보인 요 조그만 삼각형도 닮은비가 일 대 이가 되겠죠? 요 삼각형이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일 대 이면 일 대 이. 그래서 여기가 이 케이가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보시면 여기 부분. 자, 여기가 K인데요. 다시 한 번 더 여기가 여기가 지금 접하니까 요거를 그어보면 마찬가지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인데 지금 요 길이가 일이고요. 요거 길이도 일이니까 지금 여기가 일 대 일이 돼요. 그럼 여기가 K면 여기도 K니까 여기가 이렇게. 자, 그럼 우리 뭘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케이 더하기 그리고 여기 이 케이 더하기 K 합하면 이가 되겠다. K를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케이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K는 뭐예요? 오 케이죠? 오 케이가 얼마? 이가 돼서 우린 K는 오분의 이. 음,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요 직사각형의 요 세로 길이를 구했죠. 오분의 일이라고. 그러면 끝났습니다. 우리는 결국에는 그 둘러싸고 있는 도형의 길이비 큰 거다에 일 대 오분의 이가 되겠고요. 그러면 넓이비는 이거의 무슨 배? 제곱배 일 대, 어, 일 대 오, 이십오분의 사가 되겠다. 그러면 공비는 그대로 이십오분의 사. 자, 그래서 limit 에스엔은 등비급수로서 우린 첫째 항과 공비만 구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일마 알분의 첫째 항, 일마 이십오분의 사의 첫째 항, 즉 이분의 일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 됐죠? 자, 마무리 계산합시다. 그럼 여기가 이십오분의 이십오 빼기 사니까 얼마에? 이분의 아, 이십일이 되겠고요. 맞죠? 그리고 여기가 이분의 일. 만나면 얘랑 얘랑 곱해서 사십이분의 얼마가 되겠다? 이십오가 되겠네요. 됐죠? 자, 그래서 우리 만족하는 답 얼마? 사십이분의 이십오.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